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인데 우리를 이토록, 사람이 무엇이고 안돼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 회개에 이르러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구 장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줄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와서 음, 죄를 쇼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성결 얻으리. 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삼 장 팔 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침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어, 이 말씀으로 회심의 변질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알렌 클라이드라는 어, 기독교 역사학자입니다. 역사 신학자지요. 그의 저서의 제목이 회심의 변질입니다. 부제목으로 어, 초대교회의 회심을 돌아보다 인데요. 사복음서는 회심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도착하셨을 때 세리와 혁명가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당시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예수의 초청이 자신들의 삶에 가져올 총체적인 변화에 순복하든지 아니면 근심하며 떠나가든지, 예수의 우정은 부담스러운 것이었다고 그렇게 이 알렌 클라이드는 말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신념, 소속, 행동에 엄청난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금방 읽은 부분은 바로 그 저서의 일부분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면 사복음서는 회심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 예수께서 한 마을에 도착하셨을 때 세리와 혁명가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당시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선택을 해야만 했다. 예수의 초청이 자신들의 삶에 가져올 총체적인 변화에 순복하든지 아니면 근심하며 떠나가든지, 예수의 우정은 부담스러운 것이었다. 그것은 사람들의 신념, 소속, 행동에 엄청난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이 저서는 당시 교회가 로마에서 주류 종교가 되면서 초대교회 때 철저한 회심이 어떤 식으로 축소나 왜곡, 변질됐는지를 연대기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소수자의 종교로 핍박받던 교회는 콘스탄티누스에 의해서 황제지요, 로마의 종교, 공인된 종교로, 기독교로 됨으로 반전이 일어납니다. 사 세기 이후 기독교인들은 핍박받는 대상이 아닌 지배계층으로 변했습니다. 다른 종교처럼 로마 교회는 억압의 방식으로 개종을 강요하였습니다. 알렌 클라이드는 초기 기독교 문서들을 파헤치며 회심의 변질을 증명합니다. 초대교회 회심은 내면의 변화와 개인의 윤리적 변화를 넘어 총체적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초대교회 회심을 강조하며 현대교회가 바른 회개의 길로 들어서길 외치고 있는 책입니다. 사 세기 말에 이르러서는 억압적 개종이 더 거세졌습니다. 이는 교회가 급성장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유인책으로 성장해왔고 로마 제국이 국가적 차원에서 교회 지도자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주었고 이로 인해서 교회는 부요해졌습니다.
교회를 나오는 공무원들에게 승진을 보장하거나 황제가 믿는 종교를 따름으로 사회적 입지가 견고해졌습니다. 이런 타락이 있기 전에 교회에서의 회개는 단회적 사건인 단순한 신념의 변화가 아니라 성령의 임재로 인한 신념, 소속, 그리고 행동의 총체적인 변화였던 것입니다. 그 이후 변질이 일어난 것이죠. 초대교회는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거짓 회개자를 변별하기 위한 노력이 지속되었습니다. 교회에서는 그것을 충분히 검증한 후 회심자로 확인되고 검증이 되어지면 받아들이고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의 회개에 합당한 열매와 같은 회심이 삼 세기 중후반까지는 있었다는 것이 이 알렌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매우 중요한 그런 대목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초기 일 세기 당시 회심이, 회개가 어떤 형태로 이루어졌는지 우리는 분명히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대가 지나고 특별히 사 세기를 기점으로 로마식 기독교가 교회가 탄생하면서 많은 변질이 이루어졌고 한 차례 종교개혁을 통해서 다시 일 세기 당시의 믿음으로 돌아가는 작업이 이루어져서 개신교가 탄생을 했지만, 그러나 그 개혁은 어떻게 보면 일차적인 변화였고 지속적인 변화들이 일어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있지 않는가. 그리고 또 현대에 와서 우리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많은 변화, 타락 이런 것들이 타락하고 다시 돌아오고 타락하고 돌아오고 하듯이 그런 것들이 현대에도 여전히 교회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깨어 근신하면서 일 세기의 회개와 회심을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아 온전한 믿음과 구원의 자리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회심의 변질로 타락해 있는 이 시대 속에 우리가 깨어 근신하며 일 세기 당시의 회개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심으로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래 그 믿음대로 우리가 온전히 믿고 유대인들처럼 왜곡된 믿음, 타락된 믿음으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천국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종교 생활에 이르지 않도록 주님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가 깨어 근신하며 제대로 배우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심을, 그리고 타락한 이 시대 속에 하나님 앞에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와 그리고 이 시대의 교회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모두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그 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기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